수열의 합이랑 일반항의 관계인데 이게 지금 등차 수열 단원에 이게 나오고 있긴 하지만, 자, 지금 할 내용은 등차 수열에서만 성립하는 게 아니고 여러분들이 앞으로 다룰 그 어떤 수열, 어떤 수열이 나오든 모든 수열에서 항상 성립하는 관계가 있습니다. 근데 되게 이름이 거창하게 따로 이름을 붙였는데 생각해보면 너무나 당연한 거. 자, 뭐 말이냐. 자, 수열의 합이라는 걸 보통 우리가 첫째 항부터 n번째 항까지 그 합을 우리가 보통 앞에서 에스엔이라고 많이 썼단 말이야. 그죠? 응. 참고로 이 에스엔이라는 거는 정식 수학 기호는 아닙니다. 그냥 문제에서 그냥 n번째 항까지 합을 에스엔이라고 하자라고 약속을 한 거지. n번째 항까지 합을 나타내는 수학 기호는 나중에 따로 배울 거야. 자, 이제 이게 n번째 항까지 합이다. 자, 그럼 여기서 내가 n번째 항까지 합이 먼저 나와 있는데 이 합을 가지고 나는 뭘 구할 거냐면은 n번째 항만 구하고 싶어. 자, 첫째 항, 둘째 항, 셋째 항 쭉 해서 엔 마이너스 일, n번째 항까지, 그죠? 첫째 항부터 n번째 항까지를 싹 다 더한 게 에스엔인데 나는 이 중에서 n번째 항 얘만 딱 구하고 싶어. 얘만 남기고 싶어. 그러면은 전체 합에다가 얘 앞에 것까지 있잖아, 그지? 이거를 싹 뭐 해주면 되냐? 그냥 빼주면 될 거 아니야, 그죠? 아니, 너무 당연한 거 아니야? 근데 하필 이놈도 첫째 항부터 엔 마이너스 일 번째까지 합이야, 그죠? 그럼 첫째부터 n번째 항 값을 에스엔이라고 하면은 첫째 항부터 엔 마이너스 한 번째까지 합은 합이니까 S. 근데 엔 마이너스 일 번째까지야. 이렇게 쓰면 되지 않을까, 그지? 그럼 요거 둘을 뭐 해주면은 빼주면, 그죠? n번째 항만 남는 거 너무 당연한 거 아니냐, 그지? 자, 너무 당연한 소리인데 이게 모든 수열에서 항상 성립하는 거기 때문에, 근데 이거 꼭 등차수열만 아니어도 될 거 아니야, 그죠? 항상 성립하는 관계식이기 때문에 수열 파트 문제가 학교 시험이라든지 뭐 수능이라든지 여러 가지 시험에 나올 때 요 관계를 이용하는 문제는 반드시 나올 수밖에 없다. 그죠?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일반항 에이엔이랑 <coughs> 합이랑 같이 물어볼 수 있는 문제이기 때문에. 자, 근데 이제 이 관계식을 쓸 때 하나 주의할 점, 이게 너무 중요하다. 이 관계식은 아무 때나 써먹을 수 있는 게 아니고 이 n값 있죠. n값, n값, n값이 이부터 쓸 수가 있습니다.
그 이유는 여기가 엔 마이너스 일이죠, 그죠? 엔 마이너스 일. n이 일이 돼버리면은 에스 영이 돼버릴 거 아니야, 그죠? 수열에서는 영 번째라는 개념 자체가 없고요. 또 에스 영이라는 거는 첫째 항부터 영 번째 항까지를 합이라는 건 말이 안 된단 말이에요, 그지? 수열은 무조건 첫째 항부터 시작입니다. 자, 그래서 요 관계식을 이용을 해서 내가 n번째 항을 구하고 싶을 때는 반드시 n값 이부터 써먹을 수가 있습니다. 그럼 도대체 이게 무슨 소리인지 이따가 예를 들어가지고 설명해 줄게. 그러면은 이 관계식을 이용해서 내가 구할 수 있는 일반항은 첫째 항은 구할 수가 없어. n이 이부터기 때문에 두 번째 항부터 요 관계식으로 구할 수가 있는 거야. 그러면 수열이라는 거는 첫째 항도 있을 거란 말이야, 그지? 그러면 실제 첫째 항은 어떻게 구할 거냐? 실제 첫째 항은 에스 원 가지고 구할 겁니다. 에스 원. 에스 원 뜻이 그거잖아. 첫째 항부터 에스 원이니까 첫째 항부터 첫째 항까지 합이 첫째 항 아니냐, 그냐, 그지? 자, 요 관계식. <clears throat> 자, 그럼 이걸 가지고 도대체 문제가 어떻게 나오느냐. 옆에 기본 문제 십 번 봅시다. 첫째 항부터 n번째 항까지 합이 먼저 나와 있어요. 이렇게. 수열 에이엔 자체는 전혀 힌트가 없습니다. 등차 수열인지도 모르겠고요. 첫째 항도 모르겠고요. 아무런 규칙이 없습니다. 첫째 항부터 n번째 항까지 합을 구해보니까 이런 식이 나오더래. 자, 그러면 에스엔이 나오면은 이걸 가지고 요 관계식을 이용을 하면은 n번째 항 일반항을 구할 수가 있습니다. 자, 하는 공식은 공식처럼 n번째 항에다가 그 하나 앞까지 항의 합을 빼주면 된다. 자, 그러면 대입을 하면 돼요. 자, 에스엔이라는 거는 그냥 주어져 있는 식 그대로인 거고요. 에스엔 마이너스 일은 마치 함수에서 대입하듯이 n자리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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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엔 마이너스 일 대입을 하면 돼요. 그죠? 그럼 대입을 해서 빼주면은 자, 빼기 들어가고요. n자리에 엔 마이너스 일을 대입을 하고 제곱 더하기 이 그대로 가고 n자리에 엔 마이너스 일 대입을 해서 그냥 계산만 해주면 됩니다. 자, 뭐 정, 또 전개할 거 전개해가지고 동량 계산을 쭉 해보면은 이 엔 플러스 일 이렇게 정리가 됩니다. 이거를 실제로 다 전개해서 하는 방법도 있고, 쌤이 나중에 요 에스엔을 가지고 일반항 에이엔을 구하는 공식도 이따 가르쳐 줄 거야. 자, 그래서 요렇게 구한 이 식이 이 엔 플러스 일이 n번째 항 식입니다.
자, 근데 하나 주의할 거. 요 관계식으로 구한 n번째 항 일반항은 모든 항을 다 구할 수 있는 거다? 몇 번째 항부터 구할 수 있는 거다?
두 번째.
어, 요 관계식으로는 두 번째 항부터만 구할 수가 있습니다. 즉 예를 들어서 두 번째 항이 얼마냐 물어보면은 요 n자리에 뭐 대입하면 된다? 이를 대입을 하면 두 번째 항이에요. 열 번째 항을 구하라 그러면은 여기 십 집어넣으면 열 번째 항입니다. 첫째 항은 얘 가지고 구할 수가 없다. 그러면 실제 첫째 항은 어떻게 구할 거냐? 실제 첫째 항은 얘를 가지고 구하는 게 아니고 원래 에스엔식 있죠? 요 에스엔에다가 일 집어넣은 거 에스 원 가지고 에이엔을 구할 겁니다. 그럼 여기 일 집어넣으면 얼마냐? 첫째 항은 삼입니다. 이해됐죠? 자, 근데 하필, 하필 내가 방금 구한 에이엔 요식 n자리에다가 하필 일 집어넣으면은 첫째 항 삼 나오는 것만 확인되냐? 하필 여기 일 집어넣은 게 실제 첫째 항 삼도 나타낼 수가 있네? 아, 그러면은 그냥 요식 자체가 첫째 항도 나타낼 수 있는 일반항이니까 굳이 따로 구별하지 말고 그냥 한 방에 아, 일반항 에이엔은 그냥 요식 하나로 다 해결이 되는 거네. 즉, 요 놈은 첫째 항부터 다 나타낼 수 있는 일반항이네. 됐지? 자, 그러면 도대체 쌤 첫째 항이 따로 노는 건 어디, 뭐가 있습니까? 자, 이 번 봅시다. 이 번의 식은 거의 비슷한데 n제곱 이엔 더하기 삼이 있습니다. 그죠? 여기는 없던 삼이 하나 붙었지, 그지? 자, 그럼 똑같이 갑니다. 일반항 에이엔은 에스엔식에다가 엔 마이너스 일 대입한 식을 빼주면 된다. 자, 그럼 똑같이 에스엔식에다가 여기다가 엔 마이너스 일 집어넣은 거를 자자자자자자자 계산을 하면은 요것도 이엔 플러스 일이 나옵니다. 자, 그럼 요게가 일반항인데 항상 그냥 넘어가면 안 됩니다. 요거는 두 번째 항부터다. 실제 첫째 항은 얼마라고요?
육.
그죠? 여기다가 일 집어넣으면 큰일 납니다. 원래식 에스 원 집어넣으니까 육이 나옵니다. 그치? 실제 첫째 항은 육인 거고 둘째 항부터 나타내는 일반항은 얘입니다. 확인합시다. 여기 일 집어넣으니까 실제 첫째 항 육이 안 나오죠. 그죠? 어, 그러면은 답을 쓸 때는 일반항 에이엔을 구하시오. 그럼 답을 쓸 때는 일단 두 번째 항부터 나타내는 일반항 그대로 써주고요.
첫째 항은 얘 가지고 구할 수가 없다. 따로 써줍니다. 첫째 항은 육. 네, 답을 이렇게 써주면 됩니다. 이해됐습니까? 자, 이 첫째 항이 따로 노는 문제가 시험에 굉장히 자주 나오겠죠. 요것 때문에 애들 나중에 엄청 틀릴 거야. 자, 그럼 여기서 살짝 정리합시다. 지금 주어진 두 문제 다 에스엔, n번째 항까지 합이 하필이면 둘 다 n에 대한 몇 차식? 이 차식이죠. 합이. 합이 이 차식이죠. 그리고 이 차식의 기본 모양이 이거잖아요. 그지? 에이엔 제곱 더하기 비엔 더하기 c, 그죠? 음. 합이 이 차식이면은 이걸 가지고 일반항 에이엔을 어, 요 관계식에다가 그대로 대입을 해서 쫙 동량 계산하면은 어떻게 나오냐? 이 에이엔 더하기 비 마이너스 에이로 딱 정리가 됩니다. 다 대입을 해서 동량 계산 해보면 거야. 그러니까 나중에 실시한번 해보세요. 어. 자, 그래서 보시면은 요 이에이가 뭐냐면은 요 차수 이 있죠, 그죠? 요 이를 앞으로 빼내서 곱해주면 돼요. 어. 그래서 요런 이 차식을 일반항으로 갖는 에이엔은 이 에이엔으로 시작을 하고, 요 상수항이, 상수항이 일 차항에서 이 차항을 빼주면 됩니다. B 빼기 A. 예. 그래서 요런 것들도 여러분들이 대입을 해서 이렇게 쫙 계산하는 거를 못하는 건 아닌데, 이게 조금만 식이 복잡해지면 혹시 실수할 수 있단 말이야, 그지? 그래서 미리 이 공식을 외워놓으면은 실수할 일이 없습니다. 자, 그래서 일반항은 얘인데, 그럼 또 두 가지가 생겼잖아요. 어떤 놈은 요 일반항 자체가 첫째 항도 나타낼 수 있는 게 있고, 어떤 놈은 이 식이 첫째 항을 나타낼 수 없는 게 있어요, 그지? 누구 때문에 그 차이가 생길까?
C 때문에.
네. 뭐 상수항 때문에 그렇습니다. 상수항. 네. 여기서 두 가지. 상수항 C가 영이면은, C가 영이면은 그냥 요 자체가 바로 첫째 항부터 나타내는 일반항입니다. 근데 상수항 C가 얘처럼 뭔가 살아있으면은 요 놈은 두 번째 항부터 나타내는 일반항입니다. 그래서 첫째 항은 따로 놉니다. 알겠죠? 요걸 꼭 기억을 해야 됩니다. 요럴 때는 첫째 항은 따로 구해줘야 된다. 에스 원 가지고.
자, 그리고 또 하나 확인하면은 일반항 에이엔을 구하니까 이게 n에 대한 몇 차식? 일 차식이죠. n에 대한 일 차식을 일반항으로 갖는 수열 에이엔은 무슨 수열? 음. 일반항이 일 차식이면 등차 수열입니다. 예를 들어서 어떤 에이엔의 일반항을 구했는데 뭐 삼 엔 빼기 일이 나왔어요. 일반항 자체가 n에 대한 일 차식이면은 이거는 등차 수열입니다. 공차가 얼마고요? 어. n의 계수 삼이 공차고요. 등차 수열에서 했죠, 그죠? 첫째 항은 일 집어넣으면 첫째 항. 그죠? 즉 다른 말로 합이 이 차식이면은 이거는 등차 수열의 합입니다. 근데 중요한 거는 상수항 C가 영이면은 첫째 항부터, 첫째 항부터 연속해서 등차인 거고, 상수항 C가 영이 아니면은 첫째 항 따로 빼고, 첫째 항 따로 빼고 둘째 항부터 등차입니다. 요 차이점이 있습니다. 이해됐죠? 음. 자, 밑에 한번 문제 풀어봅시다.